안녕하세요. 임용면접의 마인드 저자 가이드 B입니다. 이번 주부터 본격적인 이 차 준비를 스터디와 함께하고 계실 텐데요. 오늘은 임용면접의 마인드와 함께 어떻게 스터디를 운영하면 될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코로나십구의 확산 탓에 비대면으로 진행하는 스터디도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스터디 운영 방법은 줌을 이용한 비대면이든 대면이든 모두 적용 가능하므로 잘 이용해주세요. 스터디 운영 방안은 크게 다빈도 기출 교육 주제 공부와 실전 연습으로 나누어집니다. 우선 다빈도 기출 교육 주제 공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지금까지 기출된 문제를 보면서 어떤 주제가 반복적으로 나왔는지, 기출되진 않았지만 출제될 수 있는 중요한 교육 이슈가 어떤 것인지를 스터디원들과 함께 토론하여 선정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교재 삼백오십팔 페이지에 강원도 이천이십 년 임용대비 기출문제를 보겠습니다. 구상형 일 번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이 문제는 어떤 주제와 관련되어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학교폭력과 관련된 주제이죠. 그렇다면 그 다음 페이지의 즉답형 일 번은요? 네, 교육복지입니다. 이렇게 즉답형 이 번과 삼 번도 마찬가지로 스터디원들과 함께 관련된 주제가 무엇인지 한번 분석해 보세요. 기출문제들을 분석하면 중요한 교육 주제들이 몇 가지 나올 것입니다. 또한 기출되진 않았지만 출제될 수 있는 다른 교육 주제들도 생각이 날 거고요. 둘째는 여러 가지 교육 주제가 선정이 되면 이 주제에서 나올 수 있는 문제가 어떤 것이 있는지 스터디원들끼리 이야기를 나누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다시 강원도 구상형 일 번 문제를 보시면요. 이 문제의 경우 개정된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 내용이 나왔네요. 그렇다면 학교폭력의 주제로 다른 어떤 측면이 나올 수 있을까요? 원인, 예방 방법, 학교폭력 발생 시 대처 방안, 학교폭력을 신고하지 않는 이유와 극복 방안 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 측면들을 다음과 같이 마인드맵으로 정리합니다. 셋째는 마인드맵으로 정리된 부분을 스터디원들과 나누어 맡아 조사하는 것입니다. 스터디원들은 다음 시간까지 본인이 맡은 부분을 책, 뉴스, 교육부 블로그, 지원교육청 블로그 등을 참고하여 내용을 정리합니다.
넷째는 각자 찾아온 내용을 공유하며 토론하는 단계입니다. 토론한 내용은 다시 각자 정리하여 필요한 부분은 개인 공부 시간을 통해 암기하면 됩니다. 스터디원들끼리 토론하는 과정이 중요한 이유는 토론할 때 많은 내용이 내면화되기도 하고 주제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임용 면접의 마인드 책은 기출 분석을 통해 미리 서른다섯 가지의 주제를 정리하였습니다. 스터디에서는 저희가 정리한 내용에 다른 내용을 추가하기도 하고 또 중요한 다른 주제들을 선정하여 정리하며 단권화하는 과정을 거치면 됩니다. 임용 면접의 마인드를 단권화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 동영상에서 자세히 다뤄볼게요. 다음으로는 실전 연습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같이 스터디한 내용을 바탕으로 실전 연습을 합니다. 다시 말해 문제를 가지고 와서 다른 스터디원들 앞에서 실제 면접처럼 답안을 구성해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저번 시간에 학교폭력, 아동학대, 인성교육 등에 대해 스터디원들끼리 공부하였다고 합시다. 이와 관련한 문제를 지역별 문항수에 맞게 각자 준비해 오는 것입니다. 문제가 모자랄 경우 다음 시간에 공부할 주제에 대해서 가져와도 무방합니다. 어떤 주제의 문제를 가져올지는 스터디원들과 상의하여 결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져온 문제를 서로 바꾸어서 지역별 시간에 맞추어 실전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평가 시간이 끝나면 각자의 답안에 대한 피드백을 해줍니다. 이때 피드백은 내용적인 피드백과 또 표정 자세와 같은 비언어적인 피드백 모두 최대한 자세하게 하도록 합니다. 또한 이 차가 다가올수록 다양한 환경에서 실전 연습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어떻게 다양한 환경에서 실전 연습을 할 수 있는지는 교재 이십사 페이지의 팁 부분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임용 면접의 마인드에 계속해서 다른 주제들과 내용들을 단권화하시고 책 안에 기출문제와 실전문제를 활용하여서 면접 연습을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스터디 운영 방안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추가로 궁금하신 점들은 댓글이나 다음카페, 인스타그램으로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선생님들의 질문은 모두 귀한 질문입니다. 이런 것도 물어봐도 되나? 하고 걱정하지 마시고 언제든 물어봐 주세요. 그러려고 만든 책이니까요.
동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모두들 화이팅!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